일로 와, 또 가는 거 아니야, 서우. 엄마랑 여기 있다, 서우는.
소감 한번 들어볼까요? 이빨 뽑는 소감?
싫어요. 아파요.
안 아프고.
울 거예요? 소야 누나 응원해주고 와. 가서 누나 요즘 아닌 거 말고. 응. 누나 가서 가서 누나 손 잡아줘.
여러분들, 여러분들 이걸 뽑습니다.
누나 손 잡아줘요.
그래서 누나 이거 뽑고 그 다음에 너 차례요.
응 그래 너 차례야 나중에. 소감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빼기 싫어요. 너무 아파요. 레몬이는.
앞니 요즘엔 앞니라고 불러요.
언니!
응.
요즘에 토끼라고 불러요.
응, 토끼 이빨.
네.
서우가 영상 찍어주고 있어요.
내가 혼자 빼면 좋겠다. 이거 왜 있는 거죠?
아니 서윤 아빠 괜히 왔다. 아빠 있어서 그런 거야?
아니, 원래
그럼 눈 감아요. 서윤 눈 감고 있어요. 눈 살짝 감고 있어.
아, 엄마, 아,
자, 안, 어, 어, 안정 보면 말씀해 주세요.
서윤아, 너 그럼 갈 거야, 가자. 뽑지 마.
아,
됐어? 뽑아도 돼, 선생님이?
응 그래 됐다 이제.
손 줘. 엄마 간다. 서윤아. 어, 아 해, 이제.
응 됐어요. 이제 할 수 있겠어요?
아만 벌리고 있어. 아 하고 1, 2 해줄게. 할 수 있어?
응.
일만 일만 일.
알았어 일만 할게.
알았어, 1.
응 그래요.
1만 하자. 됐다. 선생님 해주세요. 1초만. 어.
일초만 해주세요.
응 그래.
응, 누워. 아 하면 돼.
일초만.
어, 1초만 해야지.
아 이제 선생님 불러와요. 서우 이렇게 하고.
그냥 서우야. 보세요. 서- 선생님 괜찮을 것 같아요.
응.
소도 잡아주네.
응 서우도 손 잡았어. 서윤아 이제 다른 손님도 있고 다른 환자도 있으니까는 우리 서윤이 이제 용기 내서 조용히 아 하면 끝나요. 1초. 찰칵. 응.
아빠.
아 벌리고 눈 감아.
응. 아, 응, 선생님 보지 말고 서윤이.
눈 감아요 이제. 선생님 보지 말고 눈 감아.
응. 응.
아, 아빠요.
안 아파.
응.
아 벌리면 돼.
막 끝나 1초면 돼요. 어, 그치.
아, 했, 아 했어?
아.
어, 여기 해주세요.
그치.
해보자.
아 해야지, 서윤아.
아.
아 해야지.
크게.
아.
하나, 둘, 셋 나왔다.
어이구.
해보자.
<laughs> 뭔가 휑하네.
꽉, 어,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아, 아.
꽉 무세요.
보세요.
끝.
아까 아,
열심히.
응, 아이고 누나 응원 잘해줬어?
감사합니다. 네?
응, 응.
아까 꽁 아까 아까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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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아팠어. <laughs> 예.
아까.
같이 앉아 있어요, 이제.
난리야, 난리야. 네.
응.
아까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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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아팠어? <laughs> 응.
아까까.
응, 서윤이 축하해요. 어우, 쥐돌이가 가져갔네, 이빨.
그거 진짜 가져갈 거예요.
응, 한번 열어서 보여주세요.
응, 네.
장서 내려와요, 거기.
너 눈치게 내려와.
응, 서윤이 앞니.
여기요.
신발 신고 안 돼. 신발 벗어.
다시 껴줄까요, 아빠가?
여기요?
다시 껴줄까요? 다시 뽑을 수 있게?
싫어요. 다시 뽑는 건 절대 원하지 않아요.
가자 가자.
응, 그래요. 다시 넣고.
아, 이거 여기, 여기 거 같을 때랑 똑같다.
음, 그렇죠.
가자 이제.
가요, 이제.
가자. 또 열면 떨어져요. 가자.
오세요.
가요.
안녕. 형아, 형아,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
음, 서우도 꾸꾸.
꾹꾹 해서 꾹꾹.
꾸꾸.
가자. 너 가방에 넣었어.
안녕.
이거 내 걸 가져가. 안녕. 진짜 안녕.